어린이는 우리의 미래다. 우리 모두 알고 있고 또 믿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여전히 우리 주위에는 어린이로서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누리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중 하루 일 분 일 초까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모든 시간이 특별하고 소중합니다. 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게 모든 시간은 어린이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또 어린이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어린이가 행복한 세상이라는 꿈을 위해 오늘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숨가쁘게 발걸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칠십 년간 도움의 손길을 이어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긴 역사의 시간만큼이나 다양한 활동을 펼쳐오며 어린이들이 살아갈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먹을 것을 찾기 위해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 한국전쟁 당시 고아들의 모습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의 열악한 상황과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한 한국전쟁까지 그 시절은 어린이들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첫 씨앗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방한에 한국 어린이들의 열악한 생활상을 목격한 밀스 목사를 통해 미국 기독교 아동복리회 씨씨에프의 한국 지원이 시작되었고, 천구백오십칠 년 씨씨에프의 클라크 총재는 수백 명의 전쟁 고아를 보살핀 공로를 인정받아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공로 훈장을 받기도 했으며, 이후 한국의 경제 발전을 통해 미국 기독교 아동복리회의 지원이 종결되고 한국 어린이재단이 공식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로부터 어린이 찾아주기 사업을 공식 위탁받은 한국어린이재단은 어린이 찾아주기 종합센터를 개소, 미아찾기 창구를 단일화하고 전산화 작업을 진행하는 성과를 낳았습니다. 십여 년 가까이 국내의 아동복지를 위해 활동을 넓혀가던 한국어린이재단은 지난날 해외 원조를 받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 아동지원 사업을 시작하여 국경과 인종을 뛰어넘는 글로벌 아동지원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모금방송 사랑의 리퀘스트를 통해 전국의 소외계층 어린이 및 장애 아동의 사례를 찾아 십칠 년간 적극적인 후원을 해왔으며 이천일 년 내이 일만 불 지원으로 시작된 북한 아동 지원 사업은 영양 개선 물자, 의약품 등의 지원으로 본격화하여 북한 아동의 영양실조 예방을 위한 평양 빵공장 건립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나눔을 통해 많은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신 후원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초록우산 명예의 전당을 마련했고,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꿈을 키워온 아이들이 나눔 음악회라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의 폭넓은 아동복지 사업을 이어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모금된 후원금의 공정한 배분과 투명한 경영을 인정받아 이천십육 년 제팔 회 삼 일 투명 경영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글로벌 아동복지 전문가로서 투명한 재단 경영을 이어가려 합니다.
오늘의 초록우산을 있게 해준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어린이의 행복이 미래라는 굳건한 신념과 함께 해가 갈수록 커져가는 나눔의 사랑과 더불어 초록우산 아래에서 커져가는 어린이의 행복일 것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여러 마음들이 일군 기적의 기록입니다. 초록우산의 기적을 만들어주신 후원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모금된 후원 금액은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 급격한 성장을 이루어 이천십육 년 한 해 기준 약 천사백억 원에 이르렀고, 정기 후원자 또한 같은 기간 더불어 증가하여 이천십칠 년에는 유월 기준 사십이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이를 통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만난 어린이 또한 천구백팔십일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 국내 육백육십만 명, 해외 십칠만 명에 이르렀고, 국내외를 포함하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만나 행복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의식주만 해결된다고 살 수 없습니다. 특히 어린이는 관심, 사랑, 존중을 먹고 자랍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는 모든 지구촌의 어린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국내 아동을 넘어 해외 아동까지 도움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국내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자라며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이라는 아동의 사 대 권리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빈곤가정 지원, 급식 서비스 지원으로 어린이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위기 개입 및 아동폭력 예방, 보육 지원을 통하여 보호권을 보장하고 있으며 문화예술, 인재 양성, 인성 함양 지원 사업을 운영하여 아이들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모든 어린이의 권리가 실현되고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어린이의 삶에 영향을 주는 제도 및 환경을 어린이 친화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펼치고 있고 이천십일 년 국내 엔지오 중 유일하게 아동 복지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독립적인 연구기관을 설립했습니다. 이와 함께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는 자율적인 참여형 프로그램을 통해 존중, 협동, 배려, 나눔의 가치를 어린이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질병과 가난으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빈곤국가 어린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하여 교육, 보건의료, 자립지원, 식수위생 및 인도적 지원을 통해 해외 어린이들이 각 생애 주기에 맞추어 올바르게 성장하고 어른이 되면 자립할 수 있도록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돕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오십팔 개국 천오백만 명의 어린이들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어린이들이 장래 희망으로 꼽는 다양한 분야 유명인들과 함께하며 스타 서포터즈의 정기 후원 및 재능 기부를 통해 어린이들이 꿈을 키우고 나눔을 배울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어린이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 걸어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길은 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해 주신 많은 후원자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드넓게 펼쳐진 초록우산 아래에서 수많은 아이들의 꿈과 밝은 미래가 자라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신 고 김우수 후원자는 중국집 배달원으로 일하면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소외계층 어린이를 도왔습니다. 그러던 중 안타깝게도 교통사고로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천사 같은 그의 마음은 철가방 기부천사라는 별명으로 세상에 알려져 영화, 책 등으로 제작되었으며 그로 인해 나눔에 동참하는 사람이 늘었습니다. 생을 마감한 이후에도 나눔의 의미를 전하고 있는 그의 삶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올해 칠십사 세의 진순자 할머니는 군반 노점상, 행상, 파출부까지 해보지 않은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평생 모은 일억 팔천만 원을 제삼 세계 어린이들의 배움을 위해 기부하셨습니다. 세월의 무게에 두 손가락은 제대로 펴지지 않고 굳은 살이 배인 손에는 감각조차 없지만 기부를 통해 평생의 숙원을 이루어 무척 뿌듯해하십니다. 평소 택시 대신 지하철을 타시며 쓰고 싶은 거 다 쓰면서 좋은 일 못한다고 하셨던 고 양혜자 할머니는 죽기 전에 좋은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기부하겠다는 뜻을 품고 저소득층 아동의 교육 지원에 써달라며 할머니 명의의 아파트를 어린이재단에 기부하셨습니다. 어린이재단은 병상에서 마지막까지 나눔을 실천한 할머니의 가르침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꿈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이 필요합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인재 양성 사업을 통해 열악한 환경에서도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아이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포함한 십삼 개국에서 결연 사업을 기반으로 식수, 보건, 의료 등 지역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개발하여 근본적인 아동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의 시간을 밑거름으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어린이가 행복한 미래, 우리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 오늘도 힘차게 뛰어나가겠습니다. 어린이를 돕는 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합니다.